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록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어떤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또 카메라 켰느냐. 어... 애니메이션 한번에 보기! 네, 쉽게 말해서 그냥 간단하게 애니메이션에 대한 어, 줄거리를 순식간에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네, 일명 에피소드 리뷰. 뭐 홈페이지에서는 이미 하고 있지만 어, 영상으로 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서 네, 제가 먼저 해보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떤 애니메이션의 에피소드를 훑어볼 건지 확인하도록 하죠. 바로 어디 보자. 기동전사 건담 역습의 샤! 아, 역습의 샤. 극장판 건담 애니메이션 중에서 굉장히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네, 애니메이션이죠. 특히나 이 많은 어, 사람들의 인기를 끌기도 했고, 그리고 어, 많은 사람들에게 또 아직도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애니메이션입니다. 자, 오늘은 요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부터 엔딩까지 쭉 볼 거니까 혹시 나는 애니메이션 볼 거야, 내 타당하기 싫어 싫어 하시는 분들은 절대 이 영상 보시면 안 됩니다. 예, 다 내 탓거리거든요. 예, 절대 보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죠. 첫 번째, 네, 처음 시작은 이 달에 있는 에너하임 기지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에너하임 공장 안에선 뉴건담이 한창 한창 만들어지고 있었죠. 예, 그 와중에 이제 네, 로고가 뜨면서 뉴건담의 얼굴이 공개가 됩니다. 어, 페이스 슬릿은 세 개, 약간 음, 블레이드한테는 되게 멋있고 등등등 뉴건담의 실루엣이 공개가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지구로 내려갑니다. 이 바로 지구로 내려가면 이제 퀘스파라야라는 어, 여자 캐릭터가 이 맨헌터에게 쫓기고 다니죠. 막, 막 쫓기는데 예, 결국은 포위망에 걸려서 포위를 당하게 됩니다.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이제 퀘스가 가출을 한 뒤에 사귀게 된 친구라다? <laughs> 결국은 이 맨헌터한테 퀘스파라야는 잡히게 됩니다. 아, 이 퀘스파라야는 아, 연방정부 고위층의 그 딸인데요. 네, 그 우주로 올라가기 위해서 예, 아빠가 차, 아빠가 그 맨헌터한테 의뢰를 했던 거죠. 딸 찾아와라 했더니 예, 이렇게 잡혀온 거죠. 사실 찾아왔다기보단 잡혀온 거죠. 자, 우주에서는 어, 피프스 루나, 네, 피프스 루나를 걸고 이제 또 지구에 떨어뜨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네오지온과 연방이 예, 론도벨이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나가는 사자비입니다. 아, 여기서 리가즈를 탑승하고 있는 아무로와 예, 사자비의 예, 어, <laughs> 샤 아즈나블이 오랜만에 다시 대면을 하게 됩니다. 어, 그 와중에 이제 막 유탄전이 벌어지는데 굉장히, 예, 리가지보다 훨씬 좋은 기체를 탑승하고 있는 샤아가 리가지의 빔사벨에 빔라이플을 썰리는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아, 여기서 직감을 했죠. 음, 절대 못 이긴다. <laughs> 라이플 썰릴 정도면 못 이긴다. 직감을 했죠. 아, 그 와중에 지구에서는 어, 브라이트 함장의 아들, 예, 아들인 하사웨이 노아가 예, 우주로 올라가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우주에 올라가면서 퀘스파라야랑 만나서 어, 좀 친하게 됐나봐요. 또래, 같은 또래니까 좀 친해지, 친해지는 그런 계기를 겪게 되고요. 어, 결국 아무로의 그 선전에도 불구하, 아, 불구하고 예, 피프스 루나는 지구에 떨어지게 됩니다. 이 떨어지는 피프스 루나를 피해서 이제 하사웨이는 우주로 올라갔죠. 퀘스파라야랑 같이. 자, 그리고 그 전투 이후에 아무로레이는 어, 달기지로, 달의 에너하임 공장으로 뉴건담을 어, 완성을 시키러 가게 됩니다. 어, 뉴건담을 먼저 건조하고 있었던, 먼저 만들고 있었던 에너하임 측에서 어, 프레임, 콕피트 프레임 내부에다가 사이코뮤, 아, 사이코 프레임을 심었다고 얘기하면서, 그래서 중량이 삼 킬로그램가 줄었다. 삼 킬로그램씩이나 줄은 거죠, 사실. 그래서 삼 킬로그램가 줄었다 라고 아무로레이에게 알려주는 모습입니다. 어, 그렇게 한창 이제 정비를 하던 도중에 어, 샤아가 이 네오지온이 또 이, 이, 제이 파가 왔다고 듣자마자 뉴건담을 탑승하고 아무로레이가 챙과 함께 다시 론도벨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 와중에 전투가 끝나고 셔틀을 회수해봤더니 그 셔틀 안에 브라이트 노아의 아들이 타 있었던 거죠. 그래서 놀라면서 이제 여긴 왜 온 거냐고 막 음, 얘기를 하게 되죠. 그런 대화를 겪게 되고 어, 전투가, 전투가 끝나고 아무로레이는 꿈을 꿉니다. 네, 라라아스네 꿈을 꾸, 꿈을 꿉니다. 그래가지고 절대 이 캐릭터는 아무로레이와 샤, 샤 아즈나블이 낀 곳에선 절대 빠지지 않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역습의 샤아에서도 빠지지 않고 등장을 했죠. 자, 뉴건담의 조정을 하기 위해서 모빌슈트 덱으로 내려온 아무로레이가 퀘스파라야랑 만나는 장면입니다. 퀘스파라야는 참고로 어, 이 아무로레이에게 관심이 있었어요. 어떤 식으로 관심이 있었느냐? 어, 남자로서는 잘 모르겠는데 약간 그 이 우상, 좀 우상이라는 것에 대한 그 존경 같은 거였는데 이 여자애가 어 그 약간 그 좀 이 똘끼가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변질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 직속 상관이, 아 직속 부하죠. 예, 첸, 첸 아기에게 당신 이 배 내리라면서 막 왜 당신 아무로 옆에 있냐면서 막 따지고 들죠. 뭐 이런저런 일을 겪게 되긴 하는데 결국은 사이드원에 있는 론데니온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참고로 아까 방금 했던 그 전투는 제이 파라는 전투는 샤가 이 론데니온에 잠입하기 위해서 예, 가는 걸 모르게 하기 위한 전투였던 건데 어, 론도벨도 여기에 도착을 하게 되죠.
아, 이 론데니온에서 샤아는 엑시즈를 연방에게 금을 주면서 사게 됩니다. 금 주고 결국 엑시즈를 사는 거죠. 하지만 어, 이 추진력, 아, 그 thruster는 사용할 수 있었지만 연료가 좀 부족했었는데, 어, 뭐 그건 이따가 채워, 이따가 얘기를 하도록 하고, 결국은 뭐 론도벨도 갔고 샤아도 갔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로랑 만나게 돼요. 그 결국 싸웁니다, 둘이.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싸워요. 어, 막 왜, 어, 한때는 우리랑 같이 싸웠던 남자가 왜 지금은 지구를 부수려고 하고 있느냐 막 이런 얘기를 하는 와중에 퀘스파라야가 현혹됩니다. 샤아에. 한 일 분, 이 분 만에 현혹이 되죠. 몇 마디 했다고, 아, 아, 그러니까 사람들은 싸우는 거야 막 이러면서 샤아에게 동조당하고 맙니다. 그래서 아무로의 총을 뺏어서 아무로에게 총을 겨누고 있었는데 샤아가 같이 갈래? 한마디에 그냥 그냥 갑니다. 그래갖고 파일럿 테스트를 받아요. 어이가 없습니다. 몇 마디 해가지고 같이 갈래? 하고서 갔어. 어, 어이가 없는 여자애야. 정말 황당한, 황, 정말 황당한 여자인 거지. 아니, 왜 이렇게 변심이 심해? 아무리 여자의 마음이 갈대라고는 하지만 얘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갈대 수준이 아니라 오뚜기, 오뚜기도 아니지. 그냥 뭐라 그래야 돼? 그, 이, 아유, 톡하고 부러지는, 부러지는 그런 멘탈을 가지고 있어요, 이 여자가. 좀 별로 그렇게 썩 그렇게, 어? 그, 그, 괜찮은 여자 캐-, 캐릭터는 아니에요, 절대. 그 이후에 이제 엑시즈도 손에 넣었겠다. 자, 이제, 어, 결전을 위해서 이제 샤아가 연설을 합니다. 어, 마지막에 이제, 어, 나는 아버지 지온의, 어, 지온처럼 되겠지 하면서 이렇게 지온의 곁에 다가갈 수 있겠지 하면서 연설을 마무리 짓는 장면인데, 이때 연설도 꽤 괜찮았어요. 기렌자비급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어, 샤아 연설도 나쁘지 않았죠. 자, 양동작전을 펼칩니다. 루나투에는 핵노즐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엑시즈에도 연방이 있기 때문에 엑시즈도 쳐야 돼요. 그래서 더미를 뿌려놓고 이제, 어, 샤아는 엑시즈로, 그리고 나나이가 있는 부대는 더미 부대예요. 더미 부대. 더미 부대는, 어, 루나투로 가가지고 기습을 걸어요. 루나투의 핵노즐을 노리고 기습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때 처음으로 이제 좀 시, 아, 실전을 좀 겪는 퀘스파라야인데, 어, 퀘스파라에 대한, 퀘스파라에 대한 이야기가 좀 많이 나와요. 아무래도 이 캐릭터가 좀 그래도 스토리상 핵심 캐릭터다 보니까. 그 얘기를 듣자마자 이제 론도벨이 출동을 합니다. 로, 어, 론데니온에서 출격을 하게 되죠. 하지만 그 샤아의 작전을 알 턱이 없었던 론도벨 그리고 연방은 겨우겨우 론도벨만큼은, 그 둘 중에 론도벨만큼은 겨우겨우 아무로 덕분에 이건 덤이다, 이건 샤아의 작전이다, 빨리 가야 한다 하면서 예, 작전을 깨닫게 됩니다. 아마 그 무렵에 이미 엑시즈는 네, 이미 함락당했죠. 예, 넘겨받기 직전에 이제 어, 그냥 함락을 당한 거죠. 그래서 샤아가 엑시즈를 점령하게 됩니다. 그 무렵 이제 샤아의 그 지구 할례가 작전 이야기를 들은 이제 지구의 주민들은 예, 도망가기 바빴습니다. 혼란 그 자체였죠. 막 폭발, 막 테러, 테러 비슷한 것도 하고 막 무법지대였습니다. 그 와중에 꽃 피어나는 사랑 <laughs> 아스토나지와 에, 케라슨의 예, 그 사이에 예, 그 짬, 그 짬의 사랑이 피어나요. 예, 뭐, 이, 이 커플은 좀 안, 안습이긴 한데, 네. 자, 그 와중에, 어, 실전 갔다 왔, 갔다 왔더니, 예, 퀘스파라야가 뭐 이제 파일럿도 입고 있어야 되는데, 파일럿인데, 어, 그 작전 참모 얘기도 안 듣고, 어, 이야기, 어, 얘기 안 듣고 막, 어, 사복 입고 돌아다니다가 뺨 맞아요. 그 뺨 맞고서 삐져가지고 갑니다. 나가요. 그냥 파손당한 야크트 도가 타고 나가요. 이렇게 나갑니다, 그냥. 근데 여기서 재밌는 점, 오게티가 있습니다. 예, 오른팔이 여기선 파손되어 있었는데, 예, 출격할 때는 오른팔이 달려있어요. 뭐 이런 좀 잔실수 같은 <laughs> 그런 게 있었는데 <clears throat> 뭐 이렇게 결국 샤아에게 가겠다고, 샤아에게 가서 나나이 좀 혼내주세요 한마디 하려고 탈주합니다. <laughs> 그래갖고 버림받은 거죠, 거의 반쯤. 예, 결국은 뭐 캐릭터가 성격이 별로예요. 자, 그리고 그 시작, 그 시각 이제 엑시즈는 지구를 향해서 가속을 시작합니다. 저걸 막기 위해서 뉴건담도 출격을 하고요. 자, 여기서 나옵니다. 여기서 이 전투에서 뉴건담 출격한 이 전투에서 나옵니다. 방열판 따위가 어쨌다고 했다가 빈판 내린 걸 알고선 당황을 하고서 결국은 도망가죠. 아, 여기쯤에 샤아랑, 그러니까 퀘스파라야가 결국은 기어이 가가지고 샤아에게 가가지고 이릅니다. 이르기도 하고 샤아가 한마디 해요. 아, 얘는 지금 실전의 무서움을 모른다. 그래서 좀 알아야겠다라는 그런 말을 해요. 그래서 어, 파일럿으로서 좀 각성하는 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퀘스파라야가 뉴타입으로서 그리고 파일럿으로서도 좀 각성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결국 이제 엑시즈의 가속을 최종 가속 마지막으로 예, 지구에 떨어지기 위해서 가속을 하는 걸 막기 위해서 이제 론도벨은 마지막 작전을 펼치기 위해서 작전 회의를 하게 되죠. 자, 그 이후 야크트 도가를 탑승하고 나옵니다. 누가? 퀘스파라야가. 이 여자가, 이 여자애가 이걸 <laughs> 타고 나와요. 엄청 크거든요. 요걸 타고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뉴건담과 대면을 하게 됩니다. 뉴건담이 나와서 이제 아 저건 뭐냐, 아, 왜, 뭐 이게 실력이 별로야, 뭐, 아, 어린애인가 막 이러면서 싸워요. 어 그러면서 막 중간중간 나와요. 막 어린애 어린애한테 어울려줄 시간 없다고 막 바쁘다고 막 <laughs> 자기 그런 얘기 나오기도 하고, 결국 균에이거스와 함께 네, 퀘스파라야랑 둘이서 이 대 일로 싸웁니다. 이 대 일로. 근데 아무로가 여기서 첫 선을, 아이필드를 첫 선을 보여요. 아이필드라기보단 이건 그냥 빔 텐트죠. 빔 방어, 빔 배리어. 빔 배리어를 처음 선을 보입니다. 결국 결국 이거 가지고 굉장히 어, 당황을 많이 하더라고요. 네. 그 와중에 첸은 아, 여기서 좀 안습인데 첸은 어, 이 와중에 나가겠다고, 아무로한테는 사이코 프레임이 많이 필요하다고 정신이 없다 막 이, 난리가, 난리가, 난리가 나요. 그, 그 와중에 이제 어, 균에이거스는 폭파가 되고, 에, 하사웨이가 그 사이에 옵니다. 와서 하는 말이 내려라! 어, 이거 내려라! 퀸 이제 체스라면 체스라면 제발 내 말 들어라, 내려라. 난리가 나죠. 어이가 없죠. 에? 이 뭔데? 왜 이렇게 <laughs> 어이가 없는 상황입니다. 어, 요러 어째서 왜 굳이 와가지고 그러는 거지? 음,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되게 되게 어린애 같다는 생각이 들은 거죠. 어, 첸 같은 경우는 사이코 프레임을, 조그마한 사이코 프레임을 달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 유씨에 나왔던, 어, 유니콘에 나왔던 그 사이코 필드 같은, 예, 그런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빔을 손으로 막아요. 어이가 없죠? 리가진데, 파손된 리가진데 <laughs> 사이코 프레임으로 막, 아, 사이코 프레임 효과 덕분에 막은 거죠. 자, 결국 미사일 단 한 방에 이 그 거대했던 야크트 도가는 폭파하게 됩니다. 예, 멍청이 하사웨이는 퀘스 죽였다고, 예, 첸을 죽, 사이코 프레임 때문에 이제 어, 첸의 그 마음이, 첸이 죽은 거랑 이런 마음들이 또 퍼져나가게 되죠. 빛을 타고 이런 식으로. 네, 요 빛 때문에 어, 다른 연방 정부의, 다른 연방군의 어, 함대들이 아, 론도벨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깨닫게 되죠. 점점. 그 와중에 엑시즈 떨어지는 거 결국 못 막았어요, 론도벨이. 그래서 쪼개자! 엑시즈를 쪼개서 지구에서 벗어나게 하자. 질량 줄여서. 네, 그런 작전을 펼쳐서 내부에다가 폭탄을 설치합니다. 그 와중에 밖에서 뉴건담과 <laughs> 사자비는 치고받고 아주 기깔나게 싸웁니다. 얘네. 아, 여기서 여기서 여러분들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예, 샤아의 이 사자비의 이 도검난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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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처음 나옵니다. <laughs> 그, 그리고 싸우면서 뉴건담과 좀 이제 많이 뭐라 그래야 돼 이거 뭐 그냥 다 치고받고 싸웠어요. 막 주먹으로도 싸우고 그래요. 예, 그 와중에 빔사벨의 뉴건담의 중요한 부위는 파손이 되고요. 어? 여기서 나옵니다. 아, 파워 다운이라고! <laughs> 그래서 빔사벨 파워가 밀려! 막 이러면서 샤아의 주옥 같은 명대사들이 여기서 다 나옵니다. 이 전투에서. 결국 뉴건담에게 예, 주먹으로 레프트 한 대 맞고 라이트 한 대 맞고 킥 한 대 맞고 <laughs> 레프트 겁나게 맞고, 예, 사자비는 예, 아, 이, 이, 이 캡처는 제가 멋있어서 캡처한 거예요. 멋있더라고요, 이 장면. 보이십니까? 뉴건담의 저 <laughs> 여기서 어, 샤아의 한마디가 있었어요. 아, 나나이한테 그 뉴타입이다 보니까 나, 나나이의 그런 게 느껴졌나봐요. 예, 나나이, 나나이한테 어, 아, 남자들 싸움에 끼지 말라고 했다가 저 뉴건담한테 결국은 터집니다. 어, 긴급 탈출, 탈출 포드가 사출이 되고 그걸 뉴건담은 회수를 하죠. 자, 결국 엑시즈 쪼개기, 엑시즈를 쪼개기 위한 내부 폭발이 일어납니다. 예, 하지만 그 폭발이 너무 강했던 탓에 예, 앞부분, 예, 잘려나간 앞부분은 지구에서 벗어나지만 어, 뒷부분은 지구로 그대로 강하를 하게 되죠. 그걸 깨달은 샤아는 내 승리다! 하면서 완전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덩크슛 하면서 이제 뉴건담이 엑시즈를 밀기 위해서 가속을 합니다. 예, 그 사이에 이 덩크슛 하자마자 우와! 하면서 <laughs> 샤아, 이게 이 장면 되게 재밌어요. 어, 어. <laughs> 여기서 뉴건담은 거칠애가 아니야 라는 대사도 나오고요. 아, 요 장면이 이제 마지막 장면이에요. 이, 이, 이 엑시즈 밀어내는 장면이. 그래서 쭉 이렇게 뉴건담이 밀어냅니다. 이때 사이코 프레임이 또 사람의 의지를 받아들여서 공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 뭐 여기저기 여기 초록색 빛이 보이죠? 이런 식으로 사이코 프레임이 공명을 하게 되는데 여기저기서 많이들 또 다른 부대들의 모빌 슈트들이 모이게 되죠. 요 장면은 샤아가 모든 걸 자백하는 시간입니다. 예. 야, 내가 어 너한테 사이코 프레임 정보 준 게 나야 자식아. 어 한심한 어 모빌 슈트랑 싸워서 이겨서 뭐가 기쁘냐 하면서 했다가 발렸죠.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다른 부대, 다른 론도벨도 아닌 다른 연방군이나 어, 기라도가까지 또 예, 이렇게 엑시즈를 밀기 위해서 모이게 됩니다. 자, 요거를 뭐 밖에서 이런 모니터가 죽어 있어요. 그래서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샤아는 모르죠. 그래서 여기서 에이, 완벽한 작전이었을 텐데 이러는 이 명대사도 여기서 나옵니다. 으악 하면서 재밌어요. <laughs> 이 뒷장면이 제일 재밌어요. 자, 기라도가까지 합세해서 예, 엑시즈를 밀기 시작합니다. 이거 좀 감동적인 장면이에요. 음, 적 아군 할 거 없이 다 엑시즈를 밀기, 밀기 시작하는 이 장면이 정말 명장면 중 하나죠. 음. 자, 그 와중에 떨어져 나가는 기라도가를 어, 제간이 붙잡아주는 어, 요런 좀 뭐랄까 어, 좀 감동, 이것도 감동적인 장면이었어요. 좀 안타깝기도 하고 기라도가 떨어져 나가는 게. 에, 근데 여기에 또 하나 이 장면의 비밀이 있습니다. 방금 저 기라도가를 잡아주고 있는 제간에 탑승하고 있는 게 블루 데스티니의 파일럿인 유카지마라고 해요. 블루 데스티니 소설을 보면은 예, 요 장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고 합니다. 예. 결국은 어, 아무로는 그만하라고, 제발 그만하라고, 뉴건담으로도 됐다고, 아 제발 얘들아 그만하라고 절규를, 절규 아닌 절규를 합니다. 막 소리 지르, 소리 지르면서 제발 이제 그만하고 가라 좀 하면서 예, 난리가 나죠. 결국은 그 사자비의 사이코 프레임과 그 콕피트에 있었으니까 콕피트에 있었던 사이코 프레임과 뉴건담의 사이코 프레임이 공명을 합니다. 공명을 하면서 overload를 하죠. 그래서 빛이, 초록색 빛이 퍼져나가면서 어, 떨어져 그 붙어있던 모빌 슈트들을 전부 다 밖으로 밀어냅니다. 어, 여기는 샤아가 좀 놀라는 장면이에요. 사이코 프레임끼리 어떻게 공명을 하면서 overload를 할 수 있는가. 하지만 이 빛이 두렵거나 하지 않고 되게 따뜻한 빛이다라는 그런 대사를 합니다. 어, 여기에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들의 의지가 모여서 오버로드 하는 거라고 하니까 되게 중요한 장면 중 하나죠. 음, 사람들의 가능성이, 아, 사람들은 가능성을 내재하고 있는 그런 동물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이기도 하죠. 결국 그 초록색 빛은 네, 엑시즈를 밀어내는데 성공합니다. 밀어낸다기보다는 떨어져 나갔던 엑시즈와 다시 뭉치게 되는, 이게 끌어, 끌어당기게 한 거죠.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엑시즈를 결국 밀어내고, 요 밑에 보면요, 이 장면 보면은 여기 조그맣게 빛이 하나 보이거든요. 이게 뉴건담의 빛이 아니냐라는 말들이 많아요. 실제로 이 뒤에 아무로와 샤아는 행방불명이 됩니다. 어, 실제로 어, 감독이 죽었다고 했다가 반발이 심해가지고 행방불명으로 바꿨어요. 네, 그래서 아무로와 <laughs> 샤아는 아, 사, 현실적으로는 죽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자, 이렇게 사이코 프레임 요 티가 대체 뭐라고 <laughs> 요 티가 대체 뭐라고, 예, 요거 때문에 난리였는데 결국 엑시즈는 지구에 떨어지지 않고, 예, 지구 밖으로 밀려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간단했나요? 어떻게 여러분, 이게 끝이거든요? 재밌었나요? 예, 그런 것도 있고 뭐 되게 두 시간짜리 극장판 애니메이션이에요. 근데 이거를 두 시간 동안 보기 힘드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좀 추려봤습니다. 중요한 것들만 좀 추려봤는데 재밌는 것들을 뺐어요. 좀 몇 개. 사실 그 중간중간에 재밌는 거 되게 많이 나오는데 어, 중간중간 뺐습니다. 영상으로 한번 시간 되시면 한번 보시는 걸 추천하고요. 난 요걸로도 됐다 하시면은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laughs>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걸 할지 모르겠지만 다음번에 또 이게 뭐 요것도 재밌어, 전 재밌었어요. 준비하면서도. 어, 다음번에 또 어떤 애니메이션을 또 이렇게 간략하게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까요? 고민이네요. 공팔소들 해볼까? 제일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것 중 하나? 음, 그러도록 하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역습의 샤아. 여러분, 네, 강추하는 애니메이션이에요. 한 번씩 보시길 바랍니다. 자, 재룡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여러분 많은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고요. 추천, 좋아요, 구독, 구독과 좋아요 눌러, 눌러, 눌러주세요. 자, 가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안녕. 빠빠시.
일어나요 나의 그대여, 홀릭 구독해봐요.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